네, 안녕하십니까. 박양수의 공학 핵심 기계 유체역학 공감생의 학문연구소. 자, 오늘 2회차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문연구소 반드시, 정말 반드시 교재가 필요합니다. 교재를 반드시 출력을 하셔서 그 위에다가 직접 손으로 풀어보시는 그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더 빨리 익혀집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강입니다. 이거 반드시 1강을 수강하시고 2강을 보셔야 돼요. 또 2강 보시고 3강, 3강 보시고 뭐 그런 식으로 이 순서대로 봐주셔야 됩니다. 뭐 중간에 부족한 개념은 다시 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그래도 꼭 그런 거 좀 챙기셔가지고 순서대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체상수, 열역학에서도 이제 나오는 그런 개념이죠. 자, 가장 큰 순서대로 쓰면은 수질공산 이렇게 외워주세요. 수질공산, 가장 큰 순서대로. 두 번째로 암기해야 될 것이 요 기체상수 R값. R은 M분의 R바죠. 자, 여기서 이거 0.8312 요것만 꼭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선 분자량이거든요, 이 M이. 근데 대부분 요 분자량은 주어져요. 안 나오는 게 요 그냥 기체상수와 일반 기체상수 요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암기해 주시고, 네, 그리고 진짜 도저히 모르겠다. 그럼 이게 기본적인 이상기체가 0.287이거든요. 네, 혹시 모를 때는 그냥 이걸로 풀어주시고 계산하실 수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풀어주세요. 넘어갈게요. 자, 그럼 멈춰놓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네, 다 푸셨죠? 해설 가겠습니다. 자, 수질공산 따라서 2번. 자, 두 번째 거는 요거 8312를 했죠? 0.8312 분의 30 계산해주게 되면은 요거 1번 체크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구멍이 뚫린 유형 요 세 가지입니다. 같은 유형들은 아니고 이 안에서 지금 세 개가 좀 분포가 분산이 되고요. 어떻게 보면 이거 알아야 풀고 이거 알아야 풀고 뭐 서로 그러니까 요 세 가지 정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림 나오면은 많이 좀 기겁하시고 그냥 안 푸시더라고요. 근데 요 세 번째 문제 같은 이런 수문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보고 안 푸시는 게 더 때로는 현명하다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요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자, 기존에는 원래 이론 먼저 알려드리고 문제 풀어고 했지만 요거는 그냥 먼저 그냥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제가 이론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일자인 경우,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나온 경우, 오목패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일단 공식을 먼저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인 경우, 자, 이런 경우, 일자인 경우를 우리 수직 상방향이라고 하거나 연직 상방향, 이렇게 둘 중 하나로 말하는데, 일단 변하지 않는 건 상방향이라는 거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이럴 때에 우리 P는 감마 H 1 더하기 G분의 A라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사선으로 됐을 때는 탄젠트 세타는 G분의 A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렇게 움푹 파여있을 때 H는 2G분의 V 자승이라는 거, 혹은 2G분의 R제곱 오메가 제곱이라는 거. 자, 여기서 R이랑 오메가 헷갈리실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반쪽에서 요 길이가 R이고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clears throat> 오메가입니다. 일단은 요거 지금 교재는 없죠? 요거 꼭 밑에다가 좀 이쁜 글씨로 좀 적어주세요. 저는 지금 마우스로 써가지고 글씨가 좀 제대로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 옮겨 적으셔야 됩니다. 네, 다 적으셨죠? 자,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문제 한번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세요. 네, 푸셨죠? 자, 그럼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 상방향이라고 했다. 내가 이 뜻을 몰라도 이렇게 생긴 그림만으로 아, 요거는 P는 감마 H 1 플러스 G분의 A구나. 자, 여기서 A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약분이 돼서 1로 나온다. 그래서 감마 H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는구나. 여기서 감마가 9800 모르셨으면 그냥 그렇게 외워주세요. 9800. 자, 9800이라는 것이 로우 곱하기 G예요. 자, G는 9.8이고 로우라는 것이 1, 10, 100, 1000이죠. 그래서 9800이라는 거 모르셨으면 지금 또 적어주세요. 곱하기 H가 2다. 곱하기 또 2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정답은 3번이 되겠죠? 네. 옮겨셨나요? 자, 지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2번. 자, 이거는 동력을 구하라고 돼 있어요. 자, 동력은 어떻게 구할까요? 자, 동력은 P, Q, 괄호 치고 에타, 효율이라고 하죠.
자, 이것만 적으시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세요. 네, 푸셨나요? 사실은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요거는 1번이고 문제가 오류입니다. 즉, 계산을 아무리 잘해도 여기에서 아마 값이 안 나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문제 오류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 점 알아두시고 문제 한번 제가 해설 한번 해볼게요. 자, 동력이 PQ라고 했어요. PQ. PQ. 자, P는 이제 감마 H라고도 하고, 두 번째 Q는 또 유량인데 AV라고도 나눠진다고 했죠. 따라서 동력은 이렇게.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쓴 게 이렇게도 지금 말이 된다는 거죠. 같은 거예요. 따라서 9800 곱하기 H가 20 곱하기 4분의 파이 곱하기 D 제곱 곱하기 V가 10이죠. 자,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어떠한 값이 나오겠죠. 3번인가? 이게 나오네요. 하여튼 이렇게 하면 땡이에요. 자, 여기 좀 뚫려 있고 이쪽에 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H가 두 개라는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따라서 여기서 외우실 때 여기 델타 H, 요 그림만 보고 아, 여기서 그냥 H가 아니고 델타 H가 나오겠구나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따라서 제대로 된 답은, 제대로 된 식은 9800 곱하기 괄호치고 20 마이너스 2G분의 V 자승 곱하기 4분의 파이 곱하기 1의 제곱 곱하기 10. 자, 여기서의 V는 10이죠? 네, 10이죠. 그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1145가 나오나요? 하여튼 여기에는 지금 없죠? 이 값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오류예요. 답은 이게 확실합니다. 이것 좀 뭐 XX겠죠? 그래서 일단 제일 가까운 1번으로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아, 이거 좀 어렵다면 어려운 문제예요. 조금 시간이 걸리는 문제이기도 하고, 그래도 최대한 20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 개념을 먼저 알아두셔야 돼요. 어떤 개념이면 시그마 모멘트가 결국에는 0이다라는 거. 요걸로 푸셔야 돼요. 요 문제는, 수문 문제는. 자, 멈춤장치 A라고 돼 있어요. 자, 이 멈춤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알 수 있는 거, 바로 작용점이라는 거죠.
자, 1강 보시고 오시면은 작용점 다 이제 암기하셨죠? 네, 한번 써보세요. 제가 칸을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다 한번 써보세요. 네, 써보셨나요? 자, 뭐라고 했죠? YP는, 포인트라고 하는 이 YP는 도심 더하기 도심 곱하기 A 분의 I라고 했죠. 자, 여기서의 이 A는 면적인데 폭이 3이고 여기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폭이 3. 요거 지금 여기의 면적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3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아, 요거 면적은 6이구나. 자, 요걸 먼저 아시고 계속 이어가서 설명하면은 요 시그마 모멘트가 0이기 때문에 여기에 시그마, 여기에 모멘트, 그리고 요 수은 노란색으로 칠할게요. 수은의 모멘트, 요 값이 지금 뭐 지금 동일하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모멘트 구하는 공식이 모멘트라는 게 결국에는 F 곱하기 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를 잘 설정해줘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조금 두껍게 할게요. 자, 따라서 여기서는 F 물 더하기 그냥 여기에서 그냥 F가 있네요. 그냥 F. 그리고 여기서는 F 수은 끝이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길이만 구해볼게요. 자, 길이는 작용점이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먼저 계산하고 가볼까요? 자, Y, 이거 도심이라고 했죠? 도심. 요거의 도심이니까 여기겠죠? 1이네요. 1 더하기 6, 그리고 I가 곱하기 12분의 B, 3 곱하기 2의 3승. 이거가 지금 계산기를 써보면은 1 더하기 6 곱하기 12, 그리고 3 곱하기 3의 2의 세제곱 1.33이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모멘트로 비교를 하자면은 F 물, F 물이 뭐예요? 감마 H, 아, 여기서는 바겠네요. 그리고 A네요. 맞죠? 따라서 요거는 뭐야 여기서 그냥 9800이네요. 9800 곱하기 1 곱하기 6이네요. 9800 곱하기 6 5 8 8 8 0 0이 나오네요. 자, 그럼 F수은. 자, F수은은 그냥 요 값 곱하기 13.6 해주면 되죠. 곱하기 13. 왜냐면 비중이니까. 그럼 799680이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다 한번 지워보고 요 값들 한번 써볼게요. 자, 모멘트를 써줘야 하기 때문에 요 F 물 요 그냥 값 넣으면 돼요. 그냥 좀 칸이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곱하기 여기 델타의 차이. 왜냐면 요 길이가 지금 궁금한 거죠. 1.2네요. 1.2 더하기 우리 작용점 요거 하는 멈춤 작용점 1.33이죠. 그거 더하기 여기 나오는 그냥 F 곱하기 요 F는 어떻게 해요? 이 전체죠. 이 전체. 따라서 3.2 이퀄 F 수은 곱하기 1.2 더하기 1.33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F 빼고 다 이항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F 빼고 다 저쪽으로 이항해주면은 정답은 3번이 나오나요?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안 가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일단은 뭐 이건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책들을 보면은 그냥 한 번에 쫙 썼던데 그게 아니고 여기랑 여기가 같다 뭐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가장 좀 암기도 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원리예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경계층. 자, 경계층은 요 문제들이 90%입니다. 90%. 90% 나온다면 요게 여기서 나옵니다. 나머지 10%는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나머지 10%는 좀 변태적인 문제들. 이것만 좀 빠삭하게 외우셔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자, 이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뒤에 있는 게 후류예요, 후류. 그리고 여기가 박리점. 그리고 여기까지가 정체압입니다. 자, 역압력 구배랑 정체압이랑 딱 만나버려요. 그럼 박리가 생기고 박리 때문에 후류가 생긴다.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되고, 자, 요거 경계층 두께 있는 거, 이게 가장 스탠다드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암기해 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요게 뭐 이렇게 더럽게 있는데 앞에 1.7 그리고 여기 0.6만 암기해 주셔도 돼요. 자, 운동은 어떻게 해요? 운동 0.6이다. 배제 두께 1.7이다. 이게 조금 암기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하여튼 뭐 왜냐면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냐면요. 이거 다 저쪽으로 넘어가 주면은 5가 되죠. 따라서 여기 그냥 뭐 예를 들어 5.5분의 1.7 그리고 5분의 0.6 넣어주면은 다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것만 암기해 주라는 거예요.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풀어보셨나요? 제가 이거는 딱히 뭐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자, 그럼 아까 제가 박리 설명했던 거, 요거 그대로 해가지고 요거 4번 찍어주시고, 자, 압력 구배가 0인 거, 이것도 뭐 다소 얇게 경계층을 형성한다고 되는데 얇기는요 두껍죠. 자, 그래서 4번으로 찍어주시고, 자, 요거는 오케이, 경계층의 배제 두께라고 했죠. 그럼 아까 1.7 분의 5 하면은 뭐 0.3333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요걸 하나씩 다 해봐요. 요거는 뭐 1이 나오겠고, 요게 0.5가 나오겠고, 요거는 뭐 0.25 나오나요? 요거는 요게 이제 0.3 이렇게 나오겠네요. 3, 3, 3 이렇게 나오려나? 3, 1 이렇게 나오면 하여튼. 그래서 정답은 3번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뭐 그렇게 뭐 넣어주셔서 풀면 되죠. 네, 오늘 정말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로 또 찾아올게요. 오늘 좀 어려웠던 것, 특히 이거 수문 문제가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잘 정리해 주셔가지고, 이걸.